동대문에서 찾은 미니 노트 12종 리뷰, 핑크풋, 아이비스, 무선 노트를 포함한 다양한 노트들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산뜻한 디자인의 핑크풋 2000 꼬망 도톰한 수첩 4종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0% 할인된 가격에 넉넉한 120매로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NAVY, GREEN, GRAY, YELLOW 4가지 색상으로 기분 좋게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아이비스 두꺼운 캠퍼스 좌철 수첩, 블랙 2개. 넉넉한 두께와 실용적인 좌철 방식으로 필기감이 훌륭해요. 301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무선 밴드 노트 A5 블랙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동대문 미니노트 검색으로 찾은 이 특별한 아이템을 65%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 1220원에 당신의 하루를 기록해보세요. 2위입니다. 동대문 미니노트 도매토피아 스프링 미니 수첩 5개 세트. 혼합 색상으로 80매나 담았어요. 실용적인 가격 5400원으로 메모, 필기, 기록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1위입니다. 제이에프컴퍼니의 예쁜 제제이포 투명 커버 미니 노트를 만나보세요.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의 포인트 라인까지 더해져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잡았어요. 4권 세트가 8,900원이라는 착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